밀어치기 좀 잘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하얀 공으로 일 적구를 쳐서 이 적구를 맞추려고 하는데, 어, 이 공들보다는 이 시침판이 기본 열 배 이상은 커요. 근데 큐선을 만들어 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면, 어, 아마 조금 더 좋으실 거라고 봐요. 그래서 빨간 공, 하얀 공, 시침판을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있으면 예전에 설명한 거는 이렇게 했어요. 내 공에 두 시, 일 적구에 두 시. 자, 큐선을 요렇게, 요렇게 붙여놓고 일 적구하고 수하고 일자로 있는데 이 적구가 좌측에 있다. 그러면 제가 두 시라고 했어요. 근데 초보자분들은 한 시를 치셔야 돼. 그리고 요렇게 당구장 가서 한번 해보세요. 초보자분들은. 그러면 하얀 공, 빨간 공, 노란 공이 있잖아요. 얘는 이미지 볼이라고 보시면 돼요. 노란 공. 제가 이걸 왜 다시 이렇게 설명하고 찍는지 라이브를 하는지 점수 약하신 분들이 좀 보고 도움되시라고 하는 거니까, 아, 저걸 한 걸 왜 또 하지? 그러지 마시고 얘하고 얘하고의 관계를 또 설명을 드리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하는 거니까 조금 이쁘게 봐주세요. 그래서 이 노란 공 요 앞에서부터 빨간 공 요 앞에 요 폭이 요 정도까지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두 시, 두 시를 치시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, 아니, 한 시지. <laughs> 한 시. 그전에는 두 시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얘가 이렇게 큐를 빼고요. 빨간 공하고 하얀 공하고 이렇게 딱 놓으셔봐요. 그러면 이제 얘가 한 시, 한 시라는 거예요. 큐선이. 근데 이거를 들어가면서 눈으로 땅을, 신발을 보고 막 이러면요, 큐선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그러면 두께감이 안 나오겠죠. 내가 원하는 두께 못 맞추겠죠. 그래서 일단 오른발, 왼발은 나중 문제고, 큐선이라도 이렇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점수 약하신 초보자분들한테는 이 배치가 한 시고요. 이백부터는 얘가 두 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이 갔어요. 그러면 요 이미지 볼에서부터 이 두 번째 목적구가 한 뼘 정도에 있다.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 두께의 두 시예요. 그러면 한번 보시자고요.
구십 퍼센트 두께가 이쪽 십 퍼센트를 안 치고 이렇게 겹치는 게 이렇게 해서 두 시잖아요. 그러면 이 시침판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이렇게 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이렇게 살짝 빨간 공을 위쪽으로 조금 보이게 했어요. 왜냐면 두 시하고 한 시하고 이렇게 겨냥하시라고. 그러면 이 공이 맞을 수 있다, 이런 얘기예요. 자, 다시 얘가 이쪽으로 갔어요. 그러면 대략 어느 정도 거리가 되냐면 두 뺨 정도 거리가 될 거예요. 하나, 둘, 대략. 그러면 팔십 퍼센트에 팔십 퍼센트에 세 시, 예, 팔십 퍼센트에 세 시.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요, 팔십 퍼센트에 세 시면은 여기가 하얀 공이 센터잖아요. 예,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세 시, 중심에서 세 시 원팁 같은 느낌으로 이 일적구에다가 딱 추선을 맞추면 좋을 것 같아요. 세 시에서 센터 이런 식으로. 자, 현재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는데 이해가 되신 분, 혹시 이해가 되셨다, 무슨 말인지 내가 조금 이해했다, 알아들었다, 그런 분들은 동그라미 네 개씩만 눌러주세요. 자, 비록 유튜브지만 이제 빨간 공에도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 이렇게 쓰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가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 두께가 된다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끝에서 요 정도가, 요 정도가 겹치니까 이게 이제 팔십 퍼센트라 이거예요. 천정 카메라를 보시면은, 아, 문일석이가 우리 이제 가족이잖아요. <laughs> 구독자하고 저하고 가족이란 말이에요. 제가 여기다가 가족이 됐으니까 빨간 거에도 열두 시, 한 시, 두 시를 썼는데 이 공이 얘보다는 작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팔십 퍼센트 두께의 빨간 공에는 중심에서, 중심에서 이 세 시 쪽으로 원팁에다가 겨냥하면은 얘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맞을 거라는 거예요. 이 말을 이해되신 분들은 지금까지 천정 카메라로 바꿔놓고 지금까지 이 설명이 이해가 되신 분들은 동그라미 네 개씩 눌러주세요 라고 했어요.
네. 인디고 사장님, 문철아 사장님, 유리카 사장님, 쌈박을 사장님, 고독준 사장님, 이홍수 사장님, 이재고 사장님. 네. 일곱 분 이해하셨네. 아직 열두 시가 안 넘었는데 벌써 눈팅 모드로 갔나요? <laughs> 자, 그래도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해를 하셨다니까, 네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래도 오늘 이 빨간 공에 시침이 써 있으니까 더 눈에 잘 들어온다. 그런 분들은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그동안에는 빨간 공에는 시침이 없었는데 오늘 있으니까, 어? 조금 더 이해가 잘 되네? 네. 그런 분들만 박수 쳐주세요. 네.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면은 아마 초보자분들도 이 내용을 자르기로 해서 올려드린다면, 네, 이거 한 백 번 봐야 되겠죠. 네. 백 번을 보시는 이유가 뭘까요? 그래야 돈을 버시는 거예요. 네. 돈 버시려면 유튜브는 보시는 거지, 들으시는 거지, 직접 배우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십 분짜리다, 이십 분짜리다, 삼십 분짜리다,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왜일까요? 저는 라이브만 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말을 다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. 중간중간 건너뛰기로 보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그러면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. 저는 유튜브를 라이브만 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. 특히나 그렇게 오래된 거 보기 싫다는 분들은 더 많이 보셔야 돼. 그런 분들은 한 백 번 보시는 게 아니라 이백 번은 보셔야 돼. 그래야 유튜브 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그러면 레슨비가 굳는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고독준 사장님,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? 그렇다면 빠르게 일 번 눌러주세요. 고독준 사장님만, 음, 제가 말한 대로 백 번, 이백 번을 보면은 내가 이 밀어치기 어떤 기준에다가 응용하는 것도, 음, 잘 될 것 같다. 다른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?
음, 저는 생각을 좀 바꿔드리고 싶어요. 어떻게? 나는 십 분 넘어가는 거 안 봐. 그러면 제발 제 영상 보지 마세요. 제 구독자분이라면 저랑 이제 가족이 됐으니까 무조건 보셔야지. 저는 라이브만 하면서 설명하기 때문에 이게 못 맞히면은 안 되잖아요. 예? 잘 맞은 것만 찍어서 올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설명을 자꾸 하는 겁니다. 아유, 조미사장님 안녕하세요. 간만에 들어오셨네. <laughs> 어서 오세요. 그래서 어, 오늘부터 빨간 공에도 열두 시, 한 시, 두 시가 써 있다는 거. 왜냐면 강조하는 거예요. 문일석이하고 구독자분들은 이제 가족이 됐기 때문에 더 많이 알려드리겠다. 보기 좋잖아요. 네. 그러면서 왜 이 두께에서, 왜 이 시침에서 이렇게 쳤을 때 모이는지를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. 일적구가 불이각이 나면서부터 입사가 반사각이에요. 세게 치면 꺾이고 약하게 치면 늘어지고, 그러면서부터 공들이 어떻게 어떻게 움직인다. 백 퍼센트는 일로 가잖아요. 그 얘가 안 맞을 거예요. 자, 초급반 분들 보세요. 자, 백 퍼센트 치면 그대로 내 공이 가고 있어요. 근데 이적구가 이쪽에 있으니 이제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제가 어떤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린다면, 당구공을 하나 직접 사셔가지고, 예? 이런 말을 오늘 처음 하는데요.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조금 더 도움 드리려는 거예요. 당구공을 하나 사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시침을 써놓으세요. 지금 보시는 분들 당구공에다가 이렇게 시침을 써보세요. 아마 재주 좋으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제 생각엔 네, 이 유성펜으로 표시해놓고 한번 해보셔봐요. 저랑 똑같이 이렇게. 그러면 겁나게 좋지 않을까요? 네, 당구공이 뭐 한 십구만 원 정도 가는데요. 어, 어디 가서 레슨 받으려면 돈 더 많이 들잖아요. 그렇다면 내가 뭔가를 배우려면요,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정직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렇다면 지방에 사시는 분들, 누구누구 마음에 들면 가려면 뭐 돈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럼 뭐 당구공 하나 사가지고 빨간 공에도 열두 시부터 열한 시까지 써보시고 하얀 공에도 열두 시부터 열한 시까지 써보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. 유성펜으로 하면은 네, 금방 안 지워져요. 이제 오래 하면은 이제 공이 지저분하니까 예, 저기 뭐예요? 기름 성분 있는 걸로 하면 닦여지고 공 한번 닦고 또 쓰시고 그러다 보면은 아, 어디가 한시고 어디가 두시고 어디가 셋인지 내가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다 보면은 그냥 눈에 보이지 않을까요? 지금 제 말 들어보시면 도움되지 않습니까? 어느 정도 투자를 하셔야 공이 늘어요. 사구소녀 사장님, 제 말 들어보시면 어떻게 도움이 되십니까? 저기 조민 사장님, 공 하나 사셔가지고, 아니 뭐 싼 것도 있어요. 예? 싼 것도 있다고요. 그런 걸 좀 하나 사가지고 저처럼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 이거를 직접 이 공에다가 쓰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야, 그거 좋은 아이디어다. 그런 분들만 네, 동그라미 백 개 눌러주세요. <laughs> 백 개. 동그라미 백 개. 동그라미 백 개. 자, 보세요. 일적구는 잘 맞았는데 내 공이 이쪽으로 가면서 안 맞았어요. 왜 맞았을까요? 아, 회전도 부족하고 속도도 약합니다. 속도. 그래서 안 맞은 거예요. 또 치실 땐, 아, 이제 회전을 더 써야 되겠구나. 그리고 제가 더 맞고 얘가 이쪽으로 와야 된다. 이러는 거예요. 이게 어떤 하나의 기준이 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준이. 네. 그래서, 어, 돈을 좀 덜 써가면서 당구를 좀 빨리 늘 수 있게끔 제가 당구공을 하나 구입하셔갖고 시침, 제가 하는 이 시침은 너무 크니, 자, 보세요. 이거 얼마나 커요, 이거. 자, 보세요. 이거 얼마나 커요. 근데도 이해는 되시잖아요. 그럼 당구공에다가 직접 그걸 쓰신다면 그냥 딱 보는 순간, 어, 이 정도면 어디, 이 정도면 이게 나오지 않을까요? 라는 거예요.
도광 선생님, 이 정도면 good idea 아닌가요? 한 말씀 써보시죠. 네. <laughs> 자, 그래서 지금 이런 어떤 기준을 만들어 드려서, 자, 큐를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일적구를 하나, 두 개예요. 여기에 이미지볼 하나 있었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거리가 두 개 정도 됐을 때 이렇게 대각선으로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대략 이 코너 정도를 바라보게 하면서 기준을 만들어 놔야 돼요. 그러면 만약에 이거는 일 점을 맞히면서 모아치기까지 하는